한 달 전에서부터 그래요.
한 달 전.
네. <coughs> 비가 오면, 비가 안 오면 조금 낫고, 근데 여기 지난번에 새면서 내가 저 전기를 끊어놨더니.
뭐 비하고 빗물하고 뭐 상관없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이고, 그 지금 그거를 잘 모르겠어. 지금도 이게 새건 물은 흐르거든 이쪽에.
어제 이제 비가 많이 왔는데 지금 비가 예를 들어서 일주일 동안 안 한, 안 왔을 때도 샜어요?
근데 샜다고 그래.
그 전부터 센 거니까. 응.
얘네들이 외국 애들이라 말이 통하질 않아가지고 내가 진짜 애먹. 여기 지금 여기요. 여기 물이 흐르거든. 예, 이거 봐.
아, 그러네.
예.
뭐 일주일 전부터 샜다고? 언제 샌지도 모르겠네, 얘기를.
예, 예.
아, 구조가 좀 틀리다고 했죠? 위층하고.
위층하고.
이 층하고
응. 어떻게 달라? 달라?
이거 방은 방이고 아예 거의 비슷해요.
오전에 갔던 현장이나 두 번째 온 현장이나 시원한 누수가 없네. 아, 유력한 집이 지금 현재 유력한 집이 이백삼 호인데, 아, 의심가는 두 세대 다 온수가 이상이 없네. 냉수 검사해봐야 되겠다. 아, 인천의 다가구 주택인데, 어, 전 세대 밸브 다 잠그고 이제 냉수 검사하고 있습니다. 예, 수도꼭지들이 많기 때문에 미미하게 떨어진 거는 뭐 수도꼭지에서 밀릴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지금 예, 가스 투입 중에 있습니다. 요 근래에 다 이런 것들밖에 없네. 어? 요 근래에 다 이런 수밖에 없어.
맥스 떠버려. 옆집에서 와서 지금 다시 이 장판 살짝 붙여봐. 장판. 차라리 이 집에서 살아. 이 집에서 살아. 이 집은 아니야. 뭐 깨기 좋은데 여기를 깨봐야 되겠네. 이렇게. 이 부분을 좀 깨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배관이 바로 있는 거 보니까 음. 얘가 누수가 많네. 터트리긴 했지만
아이고.
배관이 낮게 붙여있다.
잠깐만, 여기
가지고 청, 청소기 가져와. 청소기.
청소기?
어, 스폰지도 가져오고.
아.
네, 배관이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누수가 맞아. 아, 새는 걸 딱 저기를 했어야 되는데 터트려가지고. 네, 우선 지금 이제 배관은 예, 있습니다. 예, 위에서 내려온 배관이 좀 밑에서 이제 위로 올라간 배관이 또 있고, 이놈이 문제, 이놈이 문제인지 지금 요놈이 문제인지, 요놈을 갖다 좀, 좀 잘라서 메꾸라 치려고 한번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터지지만 않았어. 이렇게 낮게 묻혀 있는지 몰랐네. 여기 턱인데 턱, 턱에서 한 오 점도 안 돼. 여기 배관이 또 꺾여서 들어갔다. 이렇게. 네, 배관이 꺾여서 들어가네. 요 안쪽 게 문제인지 요놈이 문제인지는 한번 메꾸라 쳐서 해봐야 돼. 일단은 뭐 터져가지고. 노마, 이제 압력 걸어봐.
응.
압력 육 킬로그램 걸어.
압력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잘 안 떨어져. 조금만 떨어져.
음, 요 T에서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요 놈이 문제일 가능성이 크겠는데, 이거를 좀 다듬어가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예, 터진 부위 예, 수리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까닥이 좀 한지가 좀 한참 지났는데 지금 이쪽에 좀 젖어 있는 거 보니까 위에서 타고 내려오는 물 같기도 하고, 가스 검출이 안 되면 이제 물 한번 틀어봐야 되겠는데. 가스 넣었어?
응. 올라가네. 이쪽으로 나.
수치가 올라가긴 하는데
음, 그 위에.
물을 털어봐야 되겠다. 아이씨.
아, 조금 더 캐, 캐야 될 거 아니야?
뭐를?
위로 조금 더 캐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무조건 깰 일이 아니야. 물, 물. 네, 지금 <clears throat> 물을 털었는데 삐집고 나오는 물은 아직은 없습니다. 좀 기다려봐야 할 것 같아요. 설마 찍었던데 바로 옆에는 아니겠지? 어? 물이 비치는 것 같다. 응? 물이 비치는 것 같기도 하고. 내려오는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아까 캘 때 조금 물, 물 있었어요, 거기.
그래, 깔 때는 이렇게 물, 어, 물 내려오는 것 같다, 확실히.
아휴,
조금 더 개봐야 되는데 봐봐요. 여기까지 올라갔잖아, 습이.
힘드네. 우선은 아 이게 좀 상태도 좀 상당히 양호한데 생관에서 살 일이 만무하단 말이야. 새도 부속일 텐데. 그럼 참 설마 저 위에?
잠시만요.
아, 골치 아프네. 위로 좀 더 까봐야 될 것 같아. 야, 이거 골치 아픈데 이거. 네. 이 안쪽에 사는 것 같아. 안쪽.
밑에 조금 더 개야 돼, 아니야? 이렇게요?
촬영할 때는 숨죽이라고 했지. 야, 요, 요가 삐티야. 문틀 요 안쪽이. 하수관도 여기가 매립돼 있네. 야, 씨. 아. 음. 지금 부속에서, 네, 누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수리를 하려고 그러면 여기를 이만큼 깨야 돼.
음, 알았어요.
잠깐만 좀 생각 좀 하고 무조건 깨기보다는
아, 조금 조금씩 있겠지. 여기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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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잖아.
어, 헤드 좀, 헤드 좀 치워봐 옆으로.
음, 이렇게?
음, 잠깐만 좀 생각 좀 하고 무조건 깨기보다 좀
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생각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엄청나단 말이야. 아, 잠시만.
아이고.
어차피 깨야 되겠다. 이만큼 여, 여서 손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만큼 여기서 이만큼 이렇게 깨.
어, 오케이. 밑에까지.
너무 밑에까지 깨 필요 없고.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무슨, 이제 무슨 배관이 또 매립되어 있을지도 몰라. 그래 이제 어, 일단 뭐 배관이 없는 거 이제 확인하고 해야 돼.
아, 천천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뜯으면서.
이십에 십오. 아, 수리, 수리하기도 참 역같네. 아, 요게 딱 꺾여서 여기에 매립됐으면은 수리하기도 좋은데
음, 안쪽으로 들어.
이십 밀리미터에다 이 안쪽에 처박혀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걸 너트만 풀려가지고 예, 배관 자르고 너트 풀러서 돌리고 아휴, 되겠다. 어떻게 하면. 일단 이거 요 놈 두 개 풀어야 되겠다. 일단 계란기 잠궈.
지금 밑에 거 나왔어.
위에도 풀어야 돼.
아, 위에도 풀릴게요. 잠깐만요.
완전 풀지 말고 그렇게만 풀어놔.
아, 알았어. 아이, 미치겠다 진짜.
아, 큰 걸로 잡아야지. 큰 걸로 잡아, 큰 걸로. 아, 그렇게 힘, 루마 힘 엄청 센데 그것도 그게 안 풀려. 나는 죽었다 그냥.
아, 잠깐만.
또 없다고. 이제 이제 풀었으니까 이제 이거를 가서 어, 지금 잘랐으니까 지금 요거를 갖다 돌려서 지금 이게 이제 메인이란 말이야.
어. 아, 이렇게 잘라버렸어요. 일로 하려고?
이렇게 요 놈이 요 놈이란 말이야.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조인 시킬 거야. 여기서 이제 조인 시키고 여기 매립되어 있는 건 죽여버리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내려먹게 할 거라고. 그냥 여기로 가서 이게 돌아가야 되니까 가서 봐.
예.
그러면은 여기 조금 더 까야 되고 여기 좀 더 까야 되고 이만큼 좀 더 까야지 돌아가겠지, 그지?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기존에 내려온 메인 배관 예, 안쪽에 있는 거 죽여버리고 돌려서 내렸습니다. 마감해야지. 아, 배고파. 네, 허기졌다. 기운이 없어.
너무 늦게까지 일을 하셔서.
네, 네, 이렇게 해서 현장, 예, 마무리했습니다. 예, 안산에 이제 오전에 이제 일하다가 지금 여기 넘어온 지가 한 두 시에 넘어왔나? 그래서, 어, 좀 시간이 조금 늦었는데 그래도 잘 마무리돼서 다행입니다. 저희는 철수하겠습니다. 로마 안 내려왔으면 나 울어버렸겠는데. <laughs> 아, 로마, 로마 때문에 마무리 지었지, 이건 뭐.
오늘 내 복도 같이 있었어요, 방장님하고.
뭐가?
내 음식이 같이 있었어요. 붙어 있었어요.
어.